신에게 아직 열두 척의 배가 있사오니, 정유재란 때 이순신 장군이 칠천량 해전에서 패한 수군, 완전히 괴멸되었던 수군을 인도받았는데 이제 곧 열 배가 넘는 왜군을 맞서 싸워야 하는 상황을 앞에 두고 임금에게 올린 장계의 내용입니다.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처럼 보일 때도 투지를 가지고 그 신락 같은 희망 살려가겠다는 의지를 말할 때 자주 인용되는 유명한 말입니다. 그런데 이 장계에 중요한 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전선이 비록 적으나, 싸우는 배 말하는 거죠. 미천한 신이 아직 죽지 않았으니 적들이 감히 우리를 업신여기지 못할 것입니다. 이 그래서 이 장계의 내용을 요약하는 말 두 마디, 상유십이 미신불사. 그래도 아직 열두 척의 배가 있으며 미천한 신이 죽지 않았기에. 여러분, 이순신이 말하는 우리에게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아직 포기할 때가 아닙니다 라고 할 때에 두 개의 조건이 있습니다. 두 개의 조건 중 뭐가 중요할까요? 이순신이 있어도 배가 없다면, 배가 있어도 이순신이 죽었다면, 여러분이라면 어느 쪽을 택하겠습니까? 죽음이란 모든 희망이 끝나는 지점입니다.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지난 월드컵 때 유명해졌지만 찾아보니 이 말이 작년 말에 어떤 게임 대회, 어, 그 컴퓨터, 인터넷 게임 대회에서 나왔던 말이라고 합니다. 찾아보니까요, 그 대화, 대회의 주제가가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Don't ever say it's over if I am breathing. 내가 숨을 쉬고 있다면 끝났다고 말하지 마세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근데 그것도요, 살아있다는 전제하였습니다. 죽음이란 모든 희망이 끝나는 지점입니다. 오늘 부활절은 그 너머에 무엇이 있나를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로마서 사 장 말씀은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말하는 장이에요. 그런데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쭉 이야기하고 맨 마지막 결론 말씀 이십오 절 함께 읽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아브라함의 믿음의 결론이 부활, 살아나셨느니라. 예수가 살아나셨다라는 말입니다. 사 장 삼 절에 보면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라는 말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의 인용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오 장과 로마서 사 장 이렇게 긴밀히 연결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가질 믿음의 모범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하나님을 믿었습니까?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어떤 하나님이에요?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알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인생은 끝까지 가는 거예요. 희망이 점점 작아져서 마침내 구십구 세까지 자신의 능력으로는 아기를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이 인간의 시각으로는 완전히 제로가 될 때까지, 그래서 자신의 몸이 죽은 것 같음과 아내의 태가, 이 움이, 자궁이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아브라함이 믿었다, 소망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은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던, 영어에 보면요, hope against hope입니다. 하나님이 말하는 믿음은요, 이 세상 모든 믿음에 맞서는, 반하는, 반대하는 믿음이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믿음은 결국에는 절망으로 끝납니다. 여러분, 중꺾마 이 말이 지금 나온 말 아니죠. 적어도 그 개념은요, 칠 점 팔 기 아시잖아요. 오뚜기 정신, 끝까지 일어나는, 좋아요. 좋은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 그런 어른들 계셨다. 아, 저분은 진짜 불굴의 의지로 그렇게 망해도 또 일어나고 또 힘들어도 또 재기하고 그러셨다. 하지만 마지막은 어떻게 됐습니까? 칠 점 팔 기 없어요. 아홉 번째는요, 또 쓰러져요. 그리고 못 일어나셨습니다. 구십구 전 백 기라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모든 인생은 마지막은요, 누워서 자신의 힘으로 일어나지 못하는 상태로 끝이 나는 거예요. 모든 인생의 마지막은 무덤입니다. 희망에 반하여, hope against hope라는 말은요, 세상이 많은 희망을 말하지만 그것이 결국에는 절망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데 다른 희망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활은 우리 삶의 의미의 문제이기도 하고 정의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신학자들이 부활을 설명하는 용어 중에 vindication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번역하기 힘든 말인데 무슨 말인가 하면 바로잡는 하나님의 판결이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예수에게 사형 선고를 내리고 죽였어요. 하나님이 판결하십니다. 너희들은 틀렸다. 예수가 옳았다. 그게 vindication, 부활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삼 절부터 함께 읽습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예, 너희들이 판결 내리고 예수는 사형감이다, 예수를 죽였는데 하나님의 판단은 너희들이 틀렸다, 예수가 옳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법정은 잘해봐야 at best 사후의 명예만 회복할 뿐입니다. 정신대 할머니들, 여러분 적절한 보상한다 그러지만 어떻게 정의로운 보상을 하겠어요? 이미 세상 다 지나갔는데. 무엇을 한들 그 한많은 꽃다운 나이에 끌려가서 고생당했던 여러분 그 인생이 보상받을 수 있겠습니까? 인간의 법정에서 적절한 보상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법정은 너가 옳았다 말로만 할 것 아니라 죽은 자를 살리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복음인 거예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의 의는 뭔가 하면요, 모든 것을 바로 잡으시는 하나님의 의를 말합니다. 여기에는 공의, 정의, 저스티스도 포함됩니다. 이 세상이 이렇게 망가지고 타락했는데 이걸 바로 잡지 않고는 의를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바로 잡으신다면 무엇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억울한 지점, 가장 아까운 사람, 하나님이 아니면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면 뭘까요? 배는 다 부서지고 이순신은 죽었다. 내가 하나님이라 붙으면 뭐, 뭐부터 손댈 것 같습니까? 어느 집안에서 아빠가 사업을 해서 유복하게 살았는데 어느 날 아빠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거래처 사람들, 직원들, 아빠 덕에 잘 산다 하던 사람들 다 달려들어서 이리 속이고 저리 빼먹고 뜯어먹고 협박하고 거짓말하고, 그래 재산이 다 날아가 버렸어요. 그 아내와 자녀들이 정말 가난하고 비참하게 삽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든 것을 바로 잡으시는 하나님의 의가 있다면 여러분 무엇부터 해야 되겠습니까? 은행 찾아가고 거래 내역 확인하고 빼앗겼던 집 되찾고 나쁜 놈 혼내주고 다 해야 되겠지만, 정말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면 뭐 해야 됩니까? 처음 순서가 뭐예요? 아빠 살리는 겁니다. 여러분 재산 다 찾아도요, 아빠가 없으면 회복되는 거 아니에요. 나쁜 놈 혼내주는 것 복수? 여러분 그것 자체로는 허무합니다. 죽은 아빠가 돌아오지 않을 뿐 아니라 그 놈들 때문에 고생한 내 인생도 보상되지 않습니다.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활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부활은요, 예수님 한 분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전체를 바로잡으시고 회복시키는 큰 계획 가운데에 가장 먼저 하신 일, 그것이 예수님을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만물의 질서를 바로잡고 회복시키는 그 작업을 예수의 부활 안에서 시작하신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요, 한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사는 것 그 자체가 놀라운 일이지만, 기적이지만 하나의 고립된 사건으로서는 별로 의미 없어요. 여러분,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았잖아요. 그것은 부활이 아니고 소생이라고 합니다. 기쁜 일이고 놀라운 일이지만 나사로는 결국 또 죽었어요. 그렇잖아요. 저는 별로 부럽지 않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두 번 죽었어. <laughs> 두 번 죽었어 그냥. 여러분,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그 삶은요, 영원토록 살도록 의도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봤습니까? 하나님이 나사로 살리는 김에 두 번 죽게 하지 말고 아, 좀 선심 팍 써가지고 그냥 영원히 살도록 만들어줬으면 안 됐을까? 근데 여러분, 그게 의미가 없어요. 왜 의미가 없는지 요한복음 십이 장 구 절부터 읽습니다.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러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예, 놀랍죠? 나사로까지 죽이려 했습니다. 나사로는 다시 살아났지만 또다시 자신을 죽이려 하는 악인들이 득실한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런 세상이 존재하는 한 아무리 살아나도요, 또 찌르고 또 다치고 또 눈물 흘리고 그렇게 살아갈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나사로에게만 특별한 일일까요? 사람을 칼을 들고 죽여야만 죽이는 걸까요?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 들어보세요. 마태복음 말씀 읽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예, 여러분, 이 말씀을 그냥 읽으면요, 심판의 관점에서 읽어보면 예수님 참 너무하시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러분, 혹시 누군가의 말의 칼에 심장을 찔려본 사람이라면요, 이 말이 좀 이해가 돼요. 여러분, 아파요. 그 말을 듣고 참아내는 것이 때로는 죽는 것만큼 힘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칼로 사람을 죽여야 죽이는 거 아니라고 예수님 말씀입니다. 여러분, 찔려본 적 있잖아요. 찌른 적은 없습니까? 나는 늘 피해자였습니까? 서로 미워하고 모멸하고 약한 이들 인격을 무시하고 짓밟고 여러분 할 때에 죽음이, 사망의 권세가, 죄가 그 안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이런 세상이 그대로 있는데 혼자만 특별한 스페셜 그레이스를 받아서 오래 산다면 설령 영원히 산다고 해도요, 그게 행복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면 다들 그럽니다. 아우, 우리 아버지 조금만 더 사셨으면. 그런 마음 너무 간절하지만, 그게 사랑이지만, 여러분 솔직히 말해 봅시다. 여러분, 부모님 좀 더 사시면 효도하실 것 같아요? 여전히 우리는 바쁠 것입니다. 여전히 부모님은 외로움의 그늘 아래 사실 것입니다. 설령 내가 정말 변화해서 정말 완벽한 효자, 효녀가 된다고 하더라도, 개과천선한다 하더라도 여전히 부모님의 삶에는 고통이 있을 거예요. 육체의 아픔 내가 대신해 줄 수 없고, 이 상처 많은 세상 살아가면서 눈물 흘릴 일 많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부활이라는 것이 그냥 나 혼자 영원히 살게 하는 것, 그걸로 부족하다는 거예요. 이 세상이 그대로인 채 오래오래 사는 것, 그거 별로 의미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바뀌어야 됩니다. 변화돼야 됩니다. 완전히 새롭게 창조하시겠다. 그래서 부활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창조가 시작되었고 새로운 피조 세계가 시작되었다는 말입니다. 그 새 창조의 맨 처음에 있는 분이 예수님, 부활하신 그리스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이신 줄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 질문해 봐야 됩니다. 세상만 나쁜가? 나는 그렇지 않은가? 나는 변화될 필요가 없는가? 나사로는 죄인 아닌가? 이런 사람들이, 그 나쁜 놈들이, 악인들이 나사로를 죽이려 했지만 나사로는 늘 피해자고 의인인가? 아니죠. 나도 죄인이에요. 나도 변화돼야 되는 거예요. 본래 옛날에 이스라엘이 기대했던 부활은요, 죽은 자 가운데서 의인을 부활시키는 부활이었어요. 악인은 벌하고 의인은 살려서 영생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그걸 기다렸어요. 그런데 그렇게 기다리다가 어느 시점에 가서 보니까요, 어? 우리가 의인 맞나? 우리는 죄인 아닌가 하는 물음이 생기기 시작. 그래서 회개가 필요하다는 말이 나옵니다. 회개. 아니, 하나님의 정의, 저스티스라면 의인인 우리는 보호해 주시고 악인인 저 사람들은 무조건 심판하셔야지 라고 생각했던 것. 나는 의인이고 나는 보상받아야 되고 저 사람들은 악인이다 라고 하는 게 바로 구약성경에 나오는 요나, 니느웨로 가기를 싫어했던 요나의 사고방식이에요. 하나님이 정의를 세우실 것입니다. 악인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려면 내가 먼저 의인인지 불의한 자인지 고민해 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면, 의인이 없다면 하나님의 저스티스, 하나님의 정의가 의인은 살리시고 죄인은 심판하신다라는 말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왜요? 다 심판받아야 되니까. 다 멸망해야 되니까. 그래서 뭔가가 필요해요. 그게 뭡니까? 모든 것을 바로 잡으시는 의에는요, 죄인을 불러서 의롭게 만들어주시는 의가 필요한 겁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다시 읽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예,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의인은 여러분 어떤 사람이 의인인가 하면요, 믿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완벽한 사람이 아니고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의인으로 인정해 주시고 마침내 의로운 삶으로 빚어 가실 것이라는 약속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에 세례를 거행했습니다. 세례가 무엇입니까? 로마서 육 장 사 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세례가 뭡니까? 예수님과 합하여, 예수님의 죽으심과 합하여 물에 들어가면서 죽는 거예요. 같이 장사되고 다시 올라와서 새로운 삶을 살아간다. 그래서 세례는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것이 세례입니다. 여러분, 부활 이전에 예수님과 함께 죽어야 돼요. 왜 죽습니까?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죽습니다. 이상한 거는요, 예수님이 죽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인이 아닙니다. 사망에 해당되지 않는 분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왜 죽으셨습니까? 나와 함께 살기 위해서 죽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의 십자가가 나를 위한 십자가임을 믿는 사람에게만 예수의 부활이 내 부활이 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예수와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는 게 그게 믿음입니다. 바로 아브라함에게 요구된 믿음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에게도 회개가 요구되는 거예요. 부활을 알아야 우리가 아브라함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아브라함 강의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부활을 기준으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읽습니다. 아브라함에서 출발해서 부활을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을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요, 그리스도를 아는 구원의 지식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보면 아브라함을 알 수 있어요. 교회를 핍박하던 청년 사울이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을 너무 잘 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리스도를 몰랐어요. 후에 알고 보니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보니 아브라함의 참뜻을 알게 되었어요. 아, 내가 지금까지 아브라함도 몰랐고 모세도 오해했구나. 그리스도의 부활과의 만남이 모든 것에 대한 눈을 뜨게 만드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 함께 읽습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네, 모든 것이 헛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겸손하게 나귀를 타고 마구간에서 태어나고 장님들의 눈을 뜨게 하시고 뭐 물 위로 걷고 다 좋은 이야기지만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 그거 소용없다는 거죠. 신약도 헛되고요, 구약은 더더욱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읽을 필요 없어요. 모세가 누구냐? 아브라함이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냐? 그렇잖아요.
그리스도를 가리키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멀리서나마 보여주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모세와 다윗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회개하라. 그렇죠. 여러분, 그런데 회개가 필요한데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의 회개가 우리 죄를 없이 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죄를 없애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신 줄 믿습니다. 유대교는요, 욤 키푸르 속죄일 예전에 이런 말을 합니다. 회개하면 엄한 판결이 내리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유대교와 기독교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가 자신과 대항하여 싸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반항하고 있을 때도요, 우리를 자신의 신적인 생명과 연관시켜 주셨다. 그는 우리 안에서 우리의 모든 회개를 뭐라고요? 이루어내셨다. 우리의 회개를 누가 이루어내셨다고요? 그리스도가 이루어내신 거예요. 여러분, 회개도요, 선물이에요. 회개도 하나님이 회개할 수 있게 해주셔야 회개하는 거예요. 사람이 죽은 상태, 마른 뼈와 같은 상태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도 없고 회개할 수는 더더욱 없어요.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면서 회개할 수 있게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에 여러분 때로 정말 신기합니다. 나는 말을 못해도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사람들이 예수를 믿을 때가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선물. 회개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죽은 자와 같은 우리의 삶이 살아나는 생명 없는 선물인 거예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 중에서는 이렇게 설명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죽은 것과도 다름없는 사라의 자궁, 영어로 womb입니다. 거기서 이삭이라는 생명이 나왔듯이 죽은 자들의 공간인 무덤, tomb에서 예수의 생명이 나왔다. 부활하신 예수. 할렐루야. 선명하죠. 이렇게 창세기 십오 장의 믿음과 로마서 사 장의 창세기 십오 장의 아브라함의 믿음과 로마서 사 장의 부활의 믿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구약과 신약이 아니고요, 신약과 구약이에요. 신약을 알아야 구약을 알 수 있습니다. 신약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약을 읽는 겁니다. 인간의 창조에서 창조 기사를 보고 공부해가지고 하나님을 알고 인간을 본다? 여러분, 조금은 알 수 있겠지만 부족해요. 왜냐하면 그건 너무 큰 이야기예요. 너무 옛날의 이야기예요. 너무 먼 이야기예요. 창조는. 멀다는 말은 시기적으로도 멀 뿐 아니라 우리 인간의 수준, 인간이 망가진 우리의 지성, 우리의 의지, 우리의 어두워진 눈, 이 망가진 세상이 너무너무 창조 세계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것 자체로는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연을 볼 때도요, 이 세계를 볼 때도, 인간 스스로의 모습을 볼 때도 탄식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악이 선을 거듭거듭 이기는 이상한 세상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무엇 하시나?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함께 읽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착한 일은 예수를 부활시킨 일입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능력 복음을 우리 마음의 빛을 비추셔서 믿게 하시는 새 창조의 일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하실 것이고 본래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실 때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그 의도를 만물의 회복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 큰 이야기 안에, 이 큰 회복의 계획 안에 예수의 부활이 있고요, 우리의 칭의도 있고 성화도 있는 거예요. 우리 칭의 성화 자체가 그렇게 큰 게 아니에요. 그냥 조그만 조그만 이야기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회복이라는 큰 이야기를 알아야 우리가 칭의를 받고 성화를 받는다는 게 무슨 의미를 조금 알게 되는 겁니다. 유월절 식사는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희생입니다. 어린 양이 나를 대신해서 죽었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요, 승리입니다. 이집트의 그 악과 권력에 대한 하나님의 승리가 임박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유월절 식사였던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나눈 성찬은요, 예수님의 희생이면서 동시에 죄와 사망의 권세에 대한 하나님의 승리예요. 이스라엘은 이집트 노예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되어 하나님 백성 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 이후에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거예요. 정리합니다. 부활은 하나님의 의에 나타납니다. 이 하나님은, 이 부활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정의, 저스티스를 세웁니다. 또한 죄인들을 불러서 의롭다 하시고 불의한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실제로 의롭게 되어져 가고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빚어가시는 의다. 의롭게 인정받은 사람들은요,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를 알기 때문에 그 온전한 실현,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실현을 대망하는 공동체에 참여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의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에게서 먼저 나타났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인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세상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세상의 희망의 징표가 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잖아요. 그리스도가 세상의 소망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당연히 그 부활의 능력과 소망 때문에 세상의 소망이 희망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이 희망에 반하여입니다. 두 가지 의미로 썼습니다. 첫째는 희망에 반하다, Hope against hope. 세상이 약속하던 모든 희망에 반대해서 맞서서 말하는 희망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의미는 뭔가 하면요, 여러분, 반했다 <laughs> 무슨 말입니까? 매로됐단 말이죠. 쏙 빠졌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부활의 소망에 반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초대교회가 어떤 공동체였는가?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함께 읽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아멘. 여러분, 초대교회 어떤 교회였습니까? 가만히 보세요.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특별히 잘난 것도 아니고 뭐 써단, 써붙여놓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뭐 더 잘 살았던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특징은 그 사람들의 삶을 보면 희망이 보인다는 거예요. 똑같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똑같이 여러분 고달픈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은 희망을 간직한 것 같아라는 것이 사람들의 눈에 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와가지고 묻는 사람이 있어요. 야, 당신은 왜 그렇게 뭔가 좀 달라요? 희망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리스도가 그들의 희망이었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그들의 희망이었기 때문에 그 임재 가운데 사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여러분 이 세상의 것으로 여러분 낙심하지 않습니다. 희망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 그리스도인들의 희망에 매료되어서 반해서 복음이 증거되었고 오늘까지 그 부활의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전해진 것입니다. 이 희망, 이 승리 우리의 것으로 삼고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예수 부활하셨네. 예수 부활하셨네. 예수 승리하셨네. 할렐루야.